남동구청역 법률문서 작성법. 법률문서는 법적 효력을 갖춘 중요한 서류로 작성 시 정확하고 명확한 내용 전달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문서의 목적을 분명히 이해하고 관련 법률 및 규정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문서 작성 시 구체적인 사실과 증거를 근거로 내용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며 주장의 근거가 될 수 있는 법적 조항을 명시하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문서의 형식에 따라 제목, 본문, 결론 등을 체계적으로 구분하고 각 항목의 내용을 논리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작성한 문서에는 반드시 필요한 서명과 날인도 포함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문서의 법적 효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장이 지나치게 복잡하거나 불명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다른 사람의 해석에 혼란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법률 문서 작성에 어려움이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종적으로 문서 작성 후에는 여러 번 검토하여 실수나 빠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